먹을 텐데 먹을 텐데. 자, 오늘은요 자양동에 있는, 야, 이 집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뭘 그렇게 자신 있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설명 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릿고기 반반으로 먼저 하나 주세요. 어제 백종원 클래스 또 지방 촬영을 갔다가 왔는데, 아, 이제 확실히 나이가 있는 게 세 시간 반 운전해서, 물론 내가 운전하는 거 아니지만 저는 차에서 못 자요. 거인이라. 갔다가 촬영하고 돌아오면 약간 이렇게 온몸에 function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 근데 아, 내일은 먹을 텐데가 있지, 내일은 맛 좋은 순대국 갈 거지 라는 생각하면서 힘냈습니다. 그만큼 이 집이 맛이 있는 집이고 오늘 약간 자신 있습니다. 에. 침 나오는 거 봐. 순댓국도 종류가 얼마나 많아요. 뭐 백암순대, 병천순대, 뭐 전주 피순대, 뭐 오징어 순대, 막 아바이 순대, 국물도 막 여러 가지 장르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저번에 소개했던 화목순대국이 워낙 하드코어라 대창이 들어간 곱, 그 곱창 순댓국, 그리고 되게 하드코어고 좀 뭐라 그러나 빨간색이라면 여기는 완전 정반대 들깨가루 들어가면서 하얗고 장르가 완전 다릅니다. 저쪽이 약간 청나라의 약간 장비 같다면 여기는 또 상산의 조자룡 같은 느낌? 어, 어? 이쪽 동네에도 이렇게 강한 장수가 있었다고 약간 그런? 와, 맞습니다.
나왔습니다.
이야, 이게 막창이고 오소리감투, 코, 이게 머릿고기죠 어쨌건.
예, 예.
여기는 안뽕이고.
코 부분, 응.
네네네. 저 사장님이랑 친해지면 가끔 어? 여기 없는 부위도 주시고 해요. 친해지면, 여러 번 오면 뭐 이 목살이라던가 뭐, 어, 조금 다른 부위들, 어, 돈설이라던가. 근데 이 집에 원래 수육에 내장과 머릿고기 반반을 시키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먹어보겠습니다. 아, 야, 이게 침이 이렇게 물처럼 나오는 일도 많이 없는데. 일단 그러면 얘를 새우젓 조금만 찍어서. 아, 막걸리냐 소주냐. 이건 막걸리도 잘 맞는데 국밥에는 소주거든요. 소주 소주 하나만 주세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고맙습니다. 이 고기가 좋으면요 기름이 맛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고기의 판별법은 고기 맛이 아니라 기름 맛이거든요. 근데 이게 맛있습니다.
막걸리인데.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아, 이거 꼭 다 먹어야 될 필요 없잖아. 그지? 술을 다 먹을 필요는 없잖아. 나 이렇게 바보 같지? 옛날에 신동엽 씨가 티비 다시 보기 하려고 이렇게 하면서 근데 천삼백 원이더래요. 에이치디는. 그냥 한 팔백 원이고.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laughs> 내가 왜 이렇게 고민을 하지? 오백 원 더 내면 되는데. 아니, 이거 남기면 되잖아. 아, 참. 시경 한잔해. 자, 건배. 아, 이게 막창인 거죠. 소고기는 대창이 이렇게 생겼고, 돼지고기는 막창이 이렇게 생겼고, 돼지고기의 대창은 화목순댓국에 들어있는 것처럼 생긴 게 대창이에요. 얘가 장난 없습니다, 이거. 음, 어느 정도는 돼지 향이 나지. 근데 그게 매력이에요. 이게 냄새가 일도 안 날 수는 없어요, 원래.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정신 못 차리죠. 여기다가 이제 소를 넣으면 그 막창 순대가 되는 거예요. 그 피순대 전주에 좀 기름지니까, 기름진 건 항상 이렇게 향채랑 먹으면 좋은 거 아시죠? 이렇게 먹어도 되고. 씹을 때마다 기름이 쭉쭉쭉. 오소리 감투죠. 오소리 감투 위고, 이게 귀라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돼지 귀는 따로 있어요. 돼지 귀도 친해지면 가끔 주세요. 얘는 식감이 되게 좋은, 제가 볼 때 순댓국 수육 중에 이 집이 동급 최강입니다. 진짜. 가격도 만 육천 원이거든요. 진짜 실하고. 그리고 얘는 돼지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코 부분이에요. 코. 왜 미식가들이 제일 좋아하는 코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니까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미안한데.
음, 너무 맛있어. 그 이건 애기보인데요. 얘는, 얘도 식감이 되게 특이한 거고, 얘를 잘 드시면 진짜 고수입니다. 얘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재밌는 게 정말 맛이 다 다르고 되게 깨끗하고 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름진 무언가가 있을 때는 튀김이든 수육이든 소금을 한번 찍어 먹어봐야 그 기름 맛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말이 나온 거예요. 사실은 양념을 세게 하면 사실은 원재료의 싱싱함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신 있으면 수육 내는 거고 허옇게, 싱싱하게 좀 덜 싱싱하면 양념을 많이 하는 거고, 약간 이런 그 고정관념이 있죠. 너는 소대창이야, 돼지 막창이야? 두, 너는?
소대죠.
그래? 어, 우리 매니저는 소대창이 좋다 그러게. 손 감독은 돼지 막창이라고. 저는 뭘까요? 응?
둘 다요.
둘 다? 정답! 아우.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얘랑 먹고 싶고, 이런 애들은 참외가 왔대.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게 소주야? 아니지, 이건 막걸리지. 사장님 술 좋아하시죠?
예.
크, 얼굴에 딱 선배님이라고 써있어. 선배님이라고.
내 얼굴에 술 좋아한다고 써있대.
음.
담배 없이 살아도 술 없이 못 사는 거야.
술 많이는 안 먹잖아. 하루에 한 한 병 반 정도만 먹으니까.
아니, 저희 아버지 칠십칠이신데 지금. 지금도 한 병 넘게 드세요.
나는 일, 일 년에 한 삼백칠십 일 정도 먹어요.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고 사백 일 먹어.
저희 집도 오 년에 하루 정도 쉬는 것 같아요, 술을.
그럼 그리고
부득이하게.
진짜 아파서 병원에 입원 안 한다면은 뭐 매일 술이니 술 한 잔씩 먹어.
음. 정기검진할 때 쉬시고. 음. 아, 아, 동엽이 형 이런 데 데리고 오면 진짜 좋아할 텐데. 음.
그 유명인으로서 사는 삶이 또 못하는 게 있는 거야. 저는 좀 약간 어릴 때부터 신경 안 쓰고 막 다니는 편이었어 갖고, 아, 동엽이 형도 신경 안 쓰고 다니긴 하는데, 그 뭐 신동엽에 대한 나의 순애보도 아니고 약간. 근데 전 진짜로 뭐, 그러니까 형을 내가 되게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안 데리고 오고 싶어요, 여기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엄마 아빠의 내가 입맛을 알고, 아니 순댓국은 뭐 어디든 먹을 수 있고, 근데 동엽이 형은 이런 걸 진짜 좋아하거든. 이렇게 헐렁헐렁한 이게 이렇게 건강하게 마시기가 쉽지 않아요. 야, 맛있다. 어? 오늘 원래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신경 쓰신 것 같은데 약간. 야. 아. 아, 이 얘기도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요즘 약간 책임감을 좀 느끼는 게, 제가 소개한 집에 사장님이 통화할 일이 있어서 통화를 했는데, 어떤 제 팬인 것 같아 보이는 손님이 들어오시더니, 여기요, 소주 하나 주세요. 가지고 뭘 드릴까요? 했더니 제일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딱 그러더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게 남자애 혼자 너무 귀엽기도 하고, 아, 내가 이래갖고 술, 담배 이런 거는 좀 뭔가 잘못 가르쳐주면 안 되는구나. 제일 많은 거 주세요는 좋은 거예요. 저는 자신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왜 이 얘기를 했냐면, 보세요. 어릴 때, 제 어릴 때와 여러분이 요즘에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런 애들이 진짜 많았어. 여기다가 콜라를 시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창 먹고 콜라 창 먹고, 이십 대 초반에. 왜냐면 술 맛은 모르고 취하고는 싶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기의 주량을 영원히 몰라요. 어, 요구르트를 먹는 애들도 있었어. 얘를 짝 먹고 탁 먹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나요. 보통 술꾼은 이걸 탁 먹고 큰 다음에, 아, 좋다, 뭘 먹지? 하고 이렇게 소금 찍어서 먹는 거예요, 술꾼은. 근데 얘를 생키지 않고 입에 머금고 있다가 짝 하고 이렇게 먹으면, 아, 그것도 좋아. 근데 문제는 그러면 자신의 주량을 영원히 몰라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정말 잘못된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그중에 좋은 얘기를 하신 게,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저는 원샷을 하니까, 왜냐면 사회에서 술을 배웠으니까 짝짝 먹으니까 아빠가 원샷 하지 말라고. 제가 이십 대 초반이면 우리 아버지가 저보다 술을 두 배 잘 드실 때거든요. 제가 무한대로 먹을 때인데 우리 아버지는 저보다 두 배를 잘 드시는 그 아버지가 항상 술을 반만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경아, 이걸 먹고 안주를 먹지 말아보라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 있냐? <laughs> 아, 우리 아버지. 어, 안주를 바로 먹지 말라는 거야. 이건 근데 저한테는 되게 좋은 레슨이었던 것 같아요. 젊은 애들이, <laughs> 젊은 애들이 어떻게 나 너무 늙었어. 대학생 때 어린 애, 어린 친구들이 저 또한 경험했던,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술 먹고 집에 왔어. 그리고 이제 난 괜찮아. 그리고 이따 이제 누웠어. 자려고. 어, 오우, 씨. 해갖고 가서 토하러 가고. 누웠더니 술이 올라오는 거야. 해본 적 있죠, 다들? 왜 그럴까요? 술 먹고 안주 먹어서 그런 거예요, 그게. 어릴 때부터 술을 조금씩 조금씩 먹고 내가 내 몸에 술이 퍼지는 걸 느끼면서 먹으면 그런 일이 없어요. 근데 아, 우리 아버지가 그걸 가르쳐 준 거지. 그걸 배웠지만 그래도 막 뭐 먹고 뭐 사발이다 먹고 해서 결국 다 그렇게 됐지만, 중요한 건 술은 이렇게 쫙 먹고 좀 있다가 얘가 어땠는지를 알고 다른 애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독주일수록. 맥주는 상관없어요. 맥주는 타코를 착 먹고 맥주를 벌컥벌컥 먹고, 샴페인도 비싼 샴페인은 좀 천천히 먹는 게 좋겠다. 술마다 다른데 와인은 좀 음식과 같이 입에 넣어서 입안에서 퍼지는 마리아주가 중요한 거고, 어쨌건 독주는 독주를 먹자마자 그 맛과 향을 죽이는 무언가를 먹는 건 전 반대예요. 얘는 세상에서 제일 싼 독주 중에 하나지만 얘를 먹으면 먹고 음, 좀 있다가 뭘 먹을까? 근데 정말로 이제 고수가 되면 이 다음에 얘를 좀 더 체이서로 넣고 이제 뭘 먹을까? 이렇게 되는 게 술을 잘 먹는 방법이에요. 이게 무슨 레슨이 될까? 이거 거의 일타 강사가 지금 마이클 조던이 농구를 가르쳐준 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중요한, 제 아버지한테 배운. 왜냐하면 어릴 때 너무 착착 먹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저도 그랬었고. 그러니까 아버지만 만나면 너무 답답했거든요. 왜 이렇게 술을 꺾어 먹지?
아니야, 꺾어 먹어야 돼요. 꺾어 먹어. 아, 꺾어 먹을 줄 알아야 벌컥 벌컥도 먹을 수 있는. <laughs> 이게 무슨 개똥 철학이야. 글라스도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술을 이해를 해야 내 주량이 이 정도구나. 어? 그러면 내가 얘를 좀 빨리 먹어볼까? 최대한 많이 먹진 말자 라고 생각하는 게 멋진 술꾼의 마인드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말이 길었어. 안주가 맛있어서. 음. 새우젓은 좀 짜요. 새우젓이 원래 짜지만 이거는 이제 이 국에도 넣어야 되고, 얘를 그냥 찍어 먹기엔 좀 짤 수 있으니까 소금 후추랑도 드시고 얘랑도 드시고 김치에 싸서도 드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이 오면 머릿고기 하나, 내장 하나 시켰으면 좋겠어요. 야, 소막 되게 오랜만이다. 소막 되게 좋다. 아니, 물론 제가 방송이랑 실제랑 똑같이 해달라고는 했지만 정말 그래도 돈설 안 주실 거예요? 몇, 몇 조각만? 머릿고기를 시키면 원래 들어가는 건데 제가 반반씩 시켰으니까 진짜 세 조각만 주세요. 세 조각만. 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먹게. 무슨 뭐 함경도, 무슨 신의주 이런 체인점 말고요. 눈앞에 주방에 있는 이런 순댓국집인데 잘하는 집이 친해지면 좋은 건, 야, 친해지면 몇 점 더 안 썰어주겠니? 진짜. 그건 중요해. 그러니까 나만의 순댓국집을 하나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좋은 선배다. 이 정도, 아, 먹어보겠습니다.
얇게 썰어야지 맛있더라고.
음, 음.
향기가 있어요.
돼지랑 키스하는 그런 맛이 나요. 아니야, 진짜로 우설이랑 돈설은 약간 그, 그 침 맛이 남아있는 맛이 있어. 약간.
향기가 있어요.
약간 향기가 있어.
예. 그래갖고 그게 좀 호불호가 있어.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음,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죠. 전 좋아해요. 난 왜 다 좋아할까? 응? 그리고 좋은 점은 이건 나중에 순댓국 시키잖아요? 나중에 순댓국에다가 넣으면 또 먹을 수 있어요. 시원하게 먹는 맛이랑 뜨끈할 때 헐렁헐렁할 때 먹는 맛이랑 다르니까.
취향이 다 틀리더라고.
그죠?
예, 데워달라는 분들은 꼭 데워달라고 그러고.
아니, 저 순댓국 하나 해주세요.
예.
아, 평화롭다. 아, 이건 제 사인인데 지금 찌그러졌거든요. 원래 이 위에 하려는데 서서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밑에다 해달라서 하다가 이렇게 좀 찌그러졌어요. 제가 한 게 맞습니다.
순댓국을 원래는 안 끓여드려요, 저희가.
아,
네. 밥은 이 식성 따라서 제가 많이 퍼고 적게 퍼고 그래요. 음.
어, 제 이게 제 식성이에요.
어, 뭐, 뭐 거의 그만큼 드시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음.
더 달하면 더 달아도 돼.
아니, 안 끓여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다른 데는 이게 뚜껑이 이렇게 펄펄 끓여서 나오잖아.
파파파파파파파. 예, 예.
우리는 이렇게 안 끓여져. 안 끓여서 그냥 초록으로 이렇게.
아, 미지근하게. 음.
그렇게 미지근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한 칠십 도? 팔십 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네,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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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하얀색 캔버스를 받은 기분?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려나가야 되는 거지. <laughs> 왜? 왜냐면 간이 한 개도 안 돼 있어요. 들깨 고소함이랑 파향만 딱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그릴 것인가? 저는 소금은 꼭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우젓만 넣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어택이 없어. 소금이 있어야 돼. 그럼 또 소금만 넣어서 딱 먹어보고, 음, 촤. 요리하니까. 그리고는 이제 감칠맛 더하기 소금인데 순댓국에는 새우젓을 넣어야죠. 조금 넣는 거야. 아유, 제가 볼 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짜거든요. 이렇게 넣으면 끝나. 됐어. 아우야. 솔직해야 되니까 제가 그동안 얘기했던 육개역, 뭐 우정, 뭐 성수, 이렇게 밥이 되게 찰진 그런 집은 아니에요, 여기는. 근데 국밥엔 너무 잘 어울려. 말면 풀리면서. 제가 좋아하는 그 좋아했다는 그 밥들은 그냥 제육볶음이랑 먹어도 맛있는 밥들인 거고, 여긴 사실 좀 꼬두밥처럼 고두밥처럼 풀리거든요. 내가 밥, 여기 들어가면 진짜 맛있어요. 아우야.
아우. 와. 아니, 물론 내가 무슨 가게 빌린 것처럼 이렇게 아무도 없지?
그 주말에는 손, 주말에는 손님이 없어.
아, 좀 더 있어요. 주말에는 좀 늦어야 돼.
주말엔 좀 없는 편이고.
음, 좀 늦게 와.
늦게 와. 다들 아침 겸 점심 겸 늦게
그래서 내가 저번에 왔을 때 주말에 없다 그래갖고.
뭐 촬영하기 딱 좋네 그냥.
근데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해장되죠. 담백하죠.
해장은 전 뭐 평생 필요한 거고, 사장님이랑.
아니,
근데 고기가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막창 수육에 내는 사-, 집이 많이 없거든요. 아시지만.
순대국집은 서울에는 없는 걸로 알아요.
거의 없죠.
막창, 막창.
예, 이게 손질이 귀찮고.
예.
체인점은 이 맛이 안 나. 진짜로. 체인점이 별로란 얘기가 아니야. 체인점도 맛있어. 맥도날드 맛있어. 근데 수제버거도 맛있는 거야. 다른, 다른 거야. 이런 집들이 인정받아야 돼. 체인만 먹으면 안 돼. 체인도 먹어야 돼. 음.
깊은 된장.
와. 맛있어. 아. 이거 봐. 이렇게 깍둑 썰기를 넣어버리니까. 막창. 막창 하나 더. 막창은 항상 기름지니까. 하, 여자친구랑 해장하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매니저랑.
음. <clears throat> 아, 얘가 콩 거지. 콩 너무 부드러워져. 뜨거워지면. 어? 저는 금연은 완벽하게 성공을 했고요. 금주는 하고 있고, 아, 절주를. 오늘은 뭐 이거를 먹었습니다만 공연 전 이 주 동안은 저는 술을 안 마실 거고 담배는 한 달을 안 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콘서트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김치 간도 딱 국밥에 맞는. 응? 사장님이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어. 아우, 뭐야, 이거 다 먹는 거야? 안 돼. 남기겠습니다. 아, 아, 진짜 이 집은 아, 아, 원래 이렇게 쓰는 거는. <clears throat> 아, 잘 먹었어요.
머리 다 묻어.
어, 아니, 안 묻, 안 묻었어요. 아, 좀 남았네.
일로 주세요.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야, 이게 제가 쌀을 그렇게 쓰는지까지 어떻게 안 돼요? 오, 그거까지 집어내네? 와, 짱이다, 진짜.
그죠? 잘하죠?
와, 진짜 음식에 진심이신 분.
먹을 텐데. 나 콘서트 끝나면 먹을 텐데 일주일 내내 하려고. <laughs> 하면, 하면 안 돼? 콘서트 종료 이벤트. 돈 더 줄게. 하자. 어? 일주일 그냥 닭, 돼지고기, 생선, 회 막 중국집, 일식집 해서 딱 콘서트 성료 기념 이벤트.